숫자를 보면 경제가 보인다. 숫자로 풀어보는 금주의 경제 핫 뉴스. 숫자로 보는 경제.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숫자로 보는 경제 브리핑 아나운서 장웅입니다. 관심이 집중된 금주의 숫자. 오늘의 첫 번째 숫자는요. 아하, 팔십 퍼센트입니다. 과연 뭐가 팔십 퍼센트일까요?
어, 어, 제 바람을 말해봐도 되나요?
어, 네네.
출연료 팔십 퍼센트 인상 부탁드립니다.
좋다.
<laughs> 혹시 팔십 퍼센트 세일하는 곳이라도 있나요?
어, 세일.
달려갈게요.
어,
오.
음.
저는 무엇이든물어보세요. 시청률 팔십 퍼센트 상승.
오, 좋다, 좋다, 좋다.
네, 아, 좋습니다.
역시
네.
그러면이야 뭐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바로 팔십 퍼센트의 정체는요.
네.
김값이 금값, 일 년 새 김값 팔십 퍼센트
어머, 어머.
세상에.
급등입니다. 최근에 한국해양수산개발원 보고서에 따르면요. 지난달 김 도매 가격이 작년 대비 무려 팔십 점 일 퍼센트나 상승한 걸로 분석됐습니다. 김값이 오르자 시중에 조미김 가격도 인상됐고요.
어.
김밥 전문점의 김밥 가격도 한 줄당 오백 원에서 천 원씩 올리고 있습니다. 바쁜 현대인들이 부담 없이 한 끼 식사를 해결했던 서민 음식이었는데 이제는 김밥 한 줄도 예 상당히 부담스러워졌어요.
어.
예.
아유, 그러네요.
아, 슬픕니다.
자, 이어지는 숫자로 보는 경제 두 번째 숫자는요. 사십오 세. 어, 이게 이재성 아나운서 나이 아닌가 모르겠는데 사십오
어.
제가, 제가요?
세 뭘까요?
제, 제가 사십오 세.
사십오 세?
삼십 후반이에요.
사십오 세 재성 씨하고 저는 사십오 세 아직 미만이거든요.
사십오 세?
네.
어.
그러니까 그 기점으로 저희가 가장 매력적인 나이 <laughs> 아닌가요?
아, 이렇게 함께 묶이게
어, 뭐
<laughs> 네.
되는군요.
오늘 경제 뉴스니까 뭐 재테크하기 좋은 나이 뭐 이런 건가요?
아, 그런가?
음, 혹시 뭐 청년으로 보는 나이가 사십오 세로 늘어났다 이런 건가요?
음.
자, 사십오 세 이재성 아나운서 나이 아니고요. 자, 어떤 이야기냐면요. 사십오 세 미만 전세 거주자, 고물가, 고금리 최대 피해자다라는 슬픈 소식입니다.
뭐 피해자?
지난달 이십칠 일이었죠. 한국은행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사십오 세 이하 젊은 전세 거주자일수록 고물가, 고금리에 따른 손실이 가장 컸던 걸로 분석됐습니다. 사십오 세 미만 전세 거주자의 경우 물가 상승으로 전세 보증금의 실질 가치는 떨어지고 대출까지 했다면 금리 상승으로 이자 부담도 가중됐고요. 뿐만 아니라 물가 상승은 자산과 부채의 실질 가치를 동시에 떨어뜨려서 큰 손해를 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참 씁쓸하네요. 자, 숫자로 보는 경제 오늘 마지막 숫자 공개합니다. 이십구 퍼센트. 자, 로또와 관련된 건데 이십구 퍼센트 뭘까요?
오. 어? 이십구 퍼센트와 로또라면은 매일매일 로또를 사면은 언젠간 이십구 퍼센트 분들은 당첨이 된다.
아하.
오, 너무 많은가요?
어,
그럼 지금
그럼 나도
그러면은, 그러면 저도 사죠.
사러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럼? <laughs> 네.
다 사죠. 그 매주 로또 사는 직장인의 비율 이십구 퍼센트 아닌가요?
네.
아,
음.
매...
혹시 그 로또 당첨자 중에 돼지꾼, 돼지꿈 꾼 사람들의 비율?
어어, 예.
오.
뭐 이런 건 아닐까요?
자, 대체 뭐가 이십구 퍼센트일까요? 그 정답은 바로 로또 일 등 당첨자 이십구 퍼센트는 당첨 사실을 아무에게도 안 알린다.
어머나. <laughs> 맞아요.
네, 저도 그렇습니다. 자, 복권위원회가 지난달 삼십 일 로또 일 등 당첨자 육백 명 가운데 이백 명이 응답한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네.
당첨 사실을 누구에게 알릴 거냐라는 질문에 사십칠 퍼센트는 배우자, 십육 퍼센트는 자식들, 그리고 무려 이십구 퍼센트의 일 등 당첨자가 당첨 사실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을 거라고 답했습니다. 내가 만약 일 등 당첨된다면 <laughs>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마음껏 상상해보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상은 돈이 안 드니까요. 자, 이상 금주의 숫자로 보는 경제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숫자로 보는 경제 브리핑.
와우.
오늘도 재미있는 소식 많이 가지고 오셨는데요.
네.
몇 가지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김값이 금값이 됐다.
음.
에이, 김 안 먹으면 되지. 이게 아닙니다.
안 돼요. 예. <laughs>
우리나라에서 김 싫어하는 사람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
그럼요. 네.
필요합니다.
이게 김밥이 아니고 이제 금밥이 될 것 같이 김값이 올라가지고.
아.
근데 일 년 새에 팔십 퍼센트 올랐다는 건 상당히 굉장히 오른
네.
그렇죠.
거잖아요.
이제 김값이 정말 금값이 됐다 이런 표현이 딱 맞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김 가격이 왜 올랐을까라고 좀 궁금증이 들잖아요.
네.
네.
첫 번째 이유는요, 생산량이 급감이 됐습니다. 그 생산량이 왜 줄어들었느냐라고 본다 그러면요, 기상 이유 때문에 그래요. 워낙 기상 이유가 많다 보니까 이제 원초가 사실 생산이 되지가 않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김에 대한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겠죠. 특히 이제 김 도매 가격을 본다 그러면 이게 이제 백장당 가격인데요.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도 들어와갖고요, 급작스럽게 오르는 환경을 볼 수 있죠.
어허.
그러니까 김 가격이 크게 올랐는데 이 원초 많이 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김에 이제는 초기 가격이 되는데 이 원초가요, 사실상 이 김밥 만들 때 이게 김밥용 김에 이 원초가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김밥 옆구리 터지면 안 되겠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
오호.
원초가 많이 들어가요, 김밥용 김에.
아, 그렇네요.
그래서 김밥 가격이 지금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야.
어...
보시면 돼요. 그럼 두 번째로 또 왜 이런 어떤 김밥이라든지 김 가격이 오르느냐라고 봤을 때 어, 이게 김밥이 수출이 굉장히 잘 됩니다. 아마 아시겠지만 드라마에
네.
맞아요, 맞아.
큰 인기를 얻었죠.
아, 미국 난리 났어요, 미국.
난리가 났대요,
난리가 났죠.
네.
미국에서.
그러니까 미국에서도요, 우리나라 김밥 먹기 위해서 줄을 쓸 정도인데 뭐
네.
어...
김밥 인기가 막 불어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김에 대한 수출이 증가되고 있는데요.
음흠.
어, 자연스럽게 김이 우리나라에서 많이 수출되다 보니까 국내에 대해서 유통되는 양이 적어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국내에서 있는 원초 가격이 크게 뛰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김 가격이 크게 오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아니 우리 엄마들은 진짜 반찬 없으면 맨날 그 밥에 김 싸서 줬는데 그거
음.
그치, 그치.
네.
너무 어려운 일이 됐고 심지어 간장값도 오른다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는 반찬 없으면은 김 간장 찍어서 먹어라 했는데 이건 진짜 부자들만 할 수 있는 일이 됐어요. 너무 심각해요.
어...
예.
이게 뭐 사실 김만 오르느냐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유월 되면은요, 잔인한 유월이 될 수 있다.
아,
이런 얘기가 나오고
왜요, 왜요?
어떡해.
어허.
네.
있는데 뭐 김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모든 사실 먹는 물가가 굉장히 높게 치솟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을 좀 본다 그러면 초콜릿 많이 드시잖아요.
네.
그래서 L사의
네.
네.
초콜릿 과자고요.
십이 퍼센트.
예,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인상 예정되어
우와.
너무했다.
있고요. 또 S사의 간장, 뭐 초밥도 많이 찍어 먹고 김도 찍어 드실 텐데 이 간장 가격도 지금 팔 퍼센트 인상될 거고요.
뭐야. 와.
진짜네요.
그다음에 프랜차이즈사의 그 치킨 많이 드실 거예요.
아, 이거 먹어야죠.
치킨, 치킨 제발.
예.
치킨 육 점 삼 퍼센트 인상 예고된 상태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안 오르는 게 없다.
세상에.
그러니까 잔인한 유월이 될 수 있다.
어떡해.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특히 뭐 이것만 오르나요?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들 같은 경우가 지금 점점 조금씩 오르고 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어떤 걱정을 하냐면, 야, 소비자 물가 상승률 이 퍼센트 후반대로 상승률이 좀 둔화되고 있는 상황인데, 야, 이렇게 물가 오르다 보면 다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높아지는 거 아니야? 이런 우려스러운 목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이제는 뭐 물가 치솟는다는 얘기는 낯설지가 않네요.
음.
하도 많이 들리니까.
낯설지가 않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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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기사를 보다 보면은 고물가 관련된 용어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하나하나 저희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게 있더라고요. 슈링크플레이션.
어?
슈링크?
슈링크플레이션은 뭔가요?
네, 슈링크플레이션은요, 우리가 줄어든다라는 게 영어 단어로 슈링크예요.
슈링크? 음.
그리고 또 물가가 지속적으로 오르는 걸 우리가 경제 용어로는 인플레이션이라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슈링크와 인플레이션이 합쳐져서 슈링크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겁니다.
음.
가격은 오르지 않았는데 용량을 줄인다거나 개수를 줄여서 이 수준을 유지를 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아,
네, 일부의 기업들이 이런 꼼수를 좀 쓰고 있어서 비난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어, 마트 가보니까 어, 물가 많이 올랐다던데 가격은 그대로네?
어. 어.
담아, 담아. 마구 담으시면 안 됩니다.
오.
알고 보니까 열두 개 들어있었던 거 열 개로 줄였을 수도 있는 거인
어머나.
아.
거죠. 꼼꼼하게 한번 따져보셔야겠습니다.
그러네.
그러니까요. 옛날에 과자 사면은 꽤 많이 들어있었는데 요즘 사면 조금 들어있잖아요.
네.
그러게요.
한, 한, 한 줌
가격은 같은데.
덜렁덜렁해요.
들어있어요.
네.
<laughs> 제 체감으로.
그게 바로 슈링크플레이션. 하나 또
아하.
그러네.
배웠습니다. 어우, 이제 유식해지고 있어요.
네.
자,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앞에 이제 슈링크가 붙은 거 배웠고, 두 번째는요. 기후가 붙어요.
기후. 기후?
기후플레이션. 이거는 뭐예요?
이건 뭐지?
네, 기후플레이션이라는 건요. 요즘 지구온난화 문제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이상기후 현상으로 인해서 이 농작물의 작황이 부진해지고요. 이걸로 인해서 우리의 밥상 물가도 같이 올라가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서아프리카의 폭염으로 인해서 코코아의 생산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음.
코코아, 초콜릿을 만드는 원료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국내의 엘사에서는 이 초콜릿 가격이 상당히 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랐던 적도 있었고요.
아, 원래
또 스페인의 가뭄으로 인해서 올리브의 생산도 이것 역시 이제 굉장히 고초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내의 올리브유 가격도 굉장히 올랐고요.
그러네.
또 해외에서 직구로 구매하신 분들도 배송이 안 온다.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이 돌고 있습니다.
맞아.
또 뿐만 아니라 베트남의 가뭄으로 인해서 커피 원두의 생산도 요것 역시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 베트남에서는 로부스타라는 이 원두의 종류가 많이 생산이 되고 우리나라에서도 이 원두 종류 많이 쓰고 있는데요. 원두의 가격이 오른다면 우리가 물처럼 마시는 커피의 가격도 오를 수 있겠죠.
어머나 세상에.
이게 굉장히 저 개인적으로 무서운 소식인데요.
어.
이렇게 기후가 이상 현상이 있으면 우리의 밥상 물가 그리고 물가 상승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생각해봐요. 국제뉴스 볼 때 뭐 서아프리카에 폭염이 발생했습니다.
네.
그러면 아프리카는 더운 나라니까 폭염이 있을 수 있지 이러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깐요.
근데 이것 때문에 우리가 먹는 이 가격이 오를 거란 생각 우리가 해본 적이
아. 아이고야.
그러네.
있냐고요.
맞아요.
코코아 올리브유까지는 뭐 괜찮은데 커피 오른다는 얘기니까 화가 나네요.
예. 음. 베트남 폭염이 또 관심이 가는 거 이런 거잖아요.
아, 안 되는데. 네, 네. 자, 마지막 살펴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은 이거예요.
네.
밀크플레이션인데 두
밀크플레이션.
밀크플레이션.
분 감이 오시나요? 네.
밀크플레이션 저는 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 체형을 닮은 그 바나나 우유 제가 좋아하는데 요즘에 가격이 많이
<laughs> 이렇게 생기셨어요, 이렇게.
아, 아.
올랐더라고요.
아, 아니
예, 혹시 그거 아닐까? 우유값이 올랐다?
오.
이게 근데 우유면 안 돼요.
어?
우유 값이 오르면은 뭐 치즈, 요거트, 빵, 과자, 아이스크림 다 오른다는 거거든요.
그렇네. 오호.
이 밀크플레이션이 정말 밀크인 건가요?
네, 저 방금 정확하게 보셨는데 네, 우유를 뜻하는 영어 단어 밀크와
어. 아, 안 되는데.
구나.
인플레이션이 합쳐진 게 밀크플레이션입니다.
어.
우리 우유를 만들기 전, 가공 전의 형태 우리가 원유의 가격이 오르게 되면요. 우유의 가격 당연히 오릅니다. 어, 그러면, 음, 그러면 나는 우유 안 마시고 두유 마실래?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네.
그런 문제가 아니고요. 우유를 활용해서 만드는 가공식품들 그리고 방금 예시로 들어주신 것처럼 뭐 치즈를 만든다든지 아이스크림을 만든다든지 그리고 우리 좀 전에 커피 얘기도 했었는데 커피 종류 중에 라떼 같은 것들은 또 우유
라떼.
어.
들어가잖아요.
아, 그렇네.
이런 것들의 가격도 다 오르게 되는 겁니다.
음.
어.
우리가 통계청의 자료를 보면요. 우리 지난해 우유의 소비자 물가 지수가요. 전년 대비 구 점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게 얼마나 많이 오른 거냐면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로 최고치로 많이 오른 거였어요. 이런 경향, 이런 시-, 시세는 이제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아우, 어떡해.
네. 자, 숫자로 보는 경제 팔십이라는 숫자 우리가 이제 김값 상승해서 가져왔고 거기서 이제 플레이션을 붙는 단어까지 다 알아봤어요.
네.
자, 두 번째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오였어요. 사십오 세 미만 전세 거주자 고물가 고금리의 최대 피해자라는 한국은행의 보고서 내용이었는데요.
어, 맞았다.
아, 이제 사십오 세
미만.
어, 최대
아,
미만 지금 두 분
피해자,
그 미만인 거예요.
계시는데 피해자라고 하고
피해자시군요.
네.
사십오 세 이상 전세 거주자도 사실 뭐 고금리 고물가 앞에서 쉽지는 않습니다만 하, 한숨이 납니다.
힘들어요. 아, 힘들어요. 맞아,
네, 이거 어떻게 이거 왜 이럴까요?
한숨만 나와.
네.
아, 네, 이게 좀 내용이 좀 복잡하긴 합니다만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가장 핵심이 뭐냐면 물가가 올라가는 인플레이션 때문인데요. 인플레이션이 갖고 있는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에 첫 번째가요, 구매력을 낮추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머니에 제가 백만 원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음. 오.
어, 큰 돈인 것 같지 않습니까?
네.
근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라면 값이 백만 원이 됩니다.
<gasps>
그럼 순식간에 이 제 주머니에 있는 백만 원의 가치가 사라져버리게 되죠.
네.
네.
결국에는 물가가 오른다는 거는 구매력을 낮추는 문제, 요걸 만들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인플레이션은요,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를 벌리게 되겠죠.
음.
예를 들어서 주택 가격이 너무 많이 뛰게 됐었을 때는 주택을 보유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를 크게 만드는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세 번째로는요, 인플레이션은 채권자들한테 절대 유리하지가 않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잠깐 한번 생각해 보시죠. 전세보증금이라는 것 자체도 하나의 채권이죠. 미래에 제가 돌려받을 고정적인 돈입니다.
네.
아.
미래에 고정적인 돈을 돌려받았는데 집값도 뛰고 물가도 뛰었으면은 아무래도 부담이 더 커질 수밖에 없죠.
그렇죠.
상대적으로 이런 건 이제 실질 가치가 떨어진다, 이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같은 돈으로 그 다음에 이사 갈 때는 작은 집으로 전세를 들어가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
그 이제 마지막으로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인플레이션은요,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고금리를 끌고 다니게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전세를 들어가기 위해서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다? 그러면 아무래도 금리의 부담이 있는 상태에서 전세의 실질 가치가 떨어지죠. 게다가 구매력까지 하락을 하게 되니까 아까 전에 보셨던 보고서에 있는 사십오 세 미만의 전세 거주자들이 좀 아무래도 좀 고통이 컸을 것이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아유, 예, 들어보니까 마음이 짠해요.
음.
이제 앞으로 우리 이재성 아나운서를 비롯한 젊은 우리 후배들한테 잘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아유, 선배님 말씀 정말 잘하셨습니다.
오.
그럼 젊은 후배인 저한테, 저희한테 커피도 쏘시고 밥도 쏘시고 삼겹살에 소주도 좀 쏘시고 <clears throat> 마라탕에 탕후루까지 사주시면 안 돼요?
예, 예. 네, 예. 저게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마음만큼은 부자거든요.
탕! 탕!
그래서 덕담을 많이 해드릴게요, 두 분께.
아유.
아.
덕담, 덕담,
네네네. 아,
아유, 아유.
예.
일단 좀 흐르는 눈물 좀 닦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일단 좀 씁쓸하니까 행복 회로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힘내세요.
어, 좋아요, 좋아요.
네, 네, 네. 어떤?
행복회로.
로또 일 등 당첨되면 일단 뭐 하고 싶으세요?
오! 어, 우리 이재성 아나운서가 당첨됐으면 좋겠어요. 저보다도. 뭐 하고 싶어요?
아, 이렇게 또 이렇게
예. 아니,
아니, 말이니까 뭐 다.
대신 또 이렇게 넘겨주시는 거예요?
사십오 세 미만 좀 안쓰러워져서.
네.
예.
그럼 저는 우리 사랑하는 무엇이든물어보세요 시청자 여러분들께 매일 커피 쿠폰을 추가적으로
음.
어,
쏘겠습니다.
이야, 어이구.
뭐야.
와, 꼭 당첨됐으면 좋겠네요.
어, 진짜.
이런 소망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제 보통 이제 알아보면은요, 로또 일 등 당첨되면 부동산 구입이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렇죠.
음.
대출금 갚겠다. 이런 응답이 많았다고 해요.
음, 아우, 네. 근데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네요.
네.
음.
예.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운전하고 가다 보면 왜 이렇게 뭐 로또 뭐 십 회 이상 당첨된 가게 이러면서 막 로또 명당이라고 있잖아요.
아, 명당, 명당 뭐 이런 거. 예, 예. 어, 어, 어.
네.
근데 실제로 이렇게 로또가 많이 당첨된 곳이 있는 건가요?
어?
네.
있던데?
아, 존재는 합니다.
네.
그런데 어떻게 이 로또 명당이 탄생을 하는 거냐면요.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많이 팔린 곳에서 많이 당첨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많이 팔린 곳.
어, 예를 들어서 A라는 로또 판매점이 있어요. 그런데 이 A 로또 판매점에서 우연히, 아주 우연히 한 일, 이 등이 좀 몇 번 나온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 사이에 소문이 돌겠죠. 어, 저기 일 등, 이 등 많이 나온대 라고 소문이 돌면 그때부터 사람들이 이 A 로또 판매점에 가서 많이 이 로또를 사게 되겠죠. 그러면 판매량이 많다 보니까 이 로또 당첨자가 나올 가능성도 높아지는 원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근데 뭐 저도 로또를 사봤습니다만 요즘 로또 사는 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또 사기를 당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더라고요.
음. 네. 네. <gasps> 웬 사기?
특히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당첨 번호를 알려준다. 요거 사기 아닌가 모르겠어요.
어.
네, 맞아요. 요즘에 이제 고물가, 고금리 시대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이 간절한 마음 때문에 로또를 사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요. 이런 심리를 우리 활용, 악용해서 인공지능을 활용해가지고 우리는 로또 당첨 번호를 알려줄 수 있다라고 접근을 하고 굉장히 고액을 우리가 사기를 치는 그런 사기꾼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음.
어머나.
아휴.
아무리 똑똑한 인공지능이라고 하더라도요, 이 복권 번호, 당첨 번호, 로또의 당첨 번호를 알아내는 건 불가능하다고 하니까요. 혹시 이런 업체나 이런 사람들이 접근을 하게 된다면 절대 속지 마시고요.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네.
네.